자, 지금 예, 우리 정 대표님이 올리신 피티를 한번 봤어요. 예, 전체적으로 예, 컨셉을 잘 유지하고 있고 괜찮아요. 자, 그런데 약간의 좀 부족한 부분, 이 부분만 하면 아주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색깔이 요거는 아, 잘 매치가 안 돼요. 붉은색은 정말 붉은색 계열은 예, 웬만하면, 웬만하면 피하고 싶은 색깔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해보는 거죠. 예. 이렇게 하면은 눈에 확 띄죠. 눈에 확 띄. 특히 유튜브에서, 예, 유튜브에서, 어, 썸네일로 또 블로그에서 예, 첫 화면으로 딱 좋습니다. 자, 그럼 요거는 어떻게 만드느냐? 이렇게 만드는 거죠. 자, 원래 요 부분이 색깔이 있어야 되겠죠? 자, 도형 채우기에서 아예 노란색을 딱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채우기 색에서 아예 투명도를 제로로 두겠습니다. 노란색 됐죠? 자, 여기 글씨하고 여기 글씨하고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러면 요거를 키우면 되겠네요. 자, 키워볼게요. 쫙 키웠어요. 자, 이거를 키우고 그 다음에 왼쪽 정리를 하고 요거를 끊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끊어주고, 자, 전세, 예, 요것, 요것도 좀 끊어주고 요렇게. 자, 그런데 요 간격이 문제예요. 간격이. 요 간격 같은 경우는 좀 줄여야 되겠죠? 이렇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거를 옮기면 이게 글자는 같이 도형이 움직여요. 왜 그러냐면 도형 안에다가, 예? 도형의 안에다가 글을 썼기 때문인 거예요. 예. 텍스트 편집. 오른쪽 마우스 텍스트 편집. 이런 식으로 썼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냐? 글 상자를 하나 더 만들어야 돼요. 자, 삽입해서 예, 텍스트 상자를 만들어서 텍스트 상자를 하나, 텍스트 상, 자, 텍스트 상자를 하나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글을 쓰고 이거를 키워나가야 되겠죠? 적당히 키워줍니다. 예, 키워주고 적, 위치 적당히 만들어요. 자, 이거 올려야겠죠? 올리고 더 올려야겠죠? 자, 좀 키워주면 좋겠네요. 자, 건일차 아파트. 자, 깨끗한 전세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걸 좀 줄여주고. 자, 그런데 이 간격이 요것들은 간격이 너무 커요. 공간이 너무 너무 많으면 안 좋아요. 그래서 적당히 이제 비율을 맞춰주고, 자, 요런 식으로 깨끗한 전세 강조 한번 더 하겠죠? 이렇게. 자, 핵심은 예, 신영 건영 일자 아파트예요. 요렇게. 너무 큰가요? 요렇게. 자, 이것도 좀 조금만 줄입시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거 사진도 마찬가지예요. 사진도 너무 어두워요. 너무. 이게 영, 동영상으로 찍으면 더 어두워져요. 그래서 이거를 두 번 클릭해서, 예, 밝기에서 한 이십 퍼센트만 줘도, 응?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어느 게 더 이뻐요? 어? 이거하고 이거하고 사진이 어두운 걸 그대로 그냥 집어넣어 놓으니까, 예, 문제가 생긴 거죠. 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된다고. 자, 오케이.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수고하셨고, 저의 컨셉이라든가, 이제 이제 놓고 멘트만 달면 되겠죠? 자, 멘트만 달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에, 신림동 건영 일 차 아파트, 여기다 피티 하나 만들고, 예, 지도를 하나 넣었어야 됐어. 지도를, 지도를 건영 일 차 여기다가 지도를 하나 딱 집어넣어. 예, 교통편 좀 넣어봐. 교통편 좀. 물건만 드립도 얘기하지 말고. 자, 그리고, 예, 선경후정 팩트, 예, 내용들 얘기하고 좋다, 긍정적인 거, 이런 것들을 좀 넣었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